와, 오늘 날씨 좋다.
모처럼 따뜻한 날 보따리에 짐을 챙겨 길을 나섰는데요.
오늘은 또 어디로 가냐?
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고 산뜻하게 출발했건만
오, 와, 날씨 좋다, 오늘.
저 보따리.
어머! 내 보따리 어디 갔어? 어? 이쪽으로 날아갔는데? 어디 갔어?
네?
어머! 아니, 누구세요?
뭐 찾아요?
아이고, 저 고추요, 고추.
빨간 고추 찾아요?
저 매운 거 못 먹는데?
아니면 초록 고추?
아, 아닌데? 제 거 그 색깔 아닌데요?
혹시 보라고추?
맞아요, 맞아요! 그거!
보랏빛 향기를 가득 안고 온 가지고추의 매력 속으로 지금 빠져보시죠. 비옥한 토지와 풍부한 일조량을 자랑하는 이곳 경남 밀양입니다.
어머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기 오면은 그 약간 보랏빛이 도는 고추를 만날 수 있다고 하던데 이게 그거예요?
네. 네. 네, 이게 바로 그 가지고추입니다.
오! 아니, 근데 이게 크기도 크고 색깔이 진짜 완전 보랏빛이다, 그쵸? 아니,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가지하고 고추하고 이렇게 만나서 나온 거예요?
야, 저 이거 가지 빛깔인데요.
아니요, 이거는 가지랑 고추랑 만난 게 아니고 인도 터키 계열의 고추를 이제 우리나라 입맛에 맞게끔 개량해서 만든 고추입니다.
그런 거군요.
이 가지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가지고추. 처음부터 보라색을 띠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작은 초록 열매에서 보라색으로 점점 물들어가는데요.
어머나.
한 달 정도 지나면 길고 곧은 진보라색 가지고추를 만날 수 있습니다.
제가 또 그 6시 내 고향을 대표하는 또 맵찔이거든요.
아, 색깔이 이렇게 변하는 거군요.
그래서 저는 고추는 좀
아, 이거는 하나도 안 매워요.
안 맵다고요?
네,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.
에이, 거짓말. 그래도 고추가 어느 정도 살짝 좀 맵싹한 느낌, 그 끝에 가면 또 맵고 그렇잖아요.
아, 이건 좀 달아요.
달다고요? 아, 진짜 거짓말.
야, 고추가 달다.
저는 맵찔이.
아, 드셔보세요, 드셔보세요.
저희가 이러다 매운맛 보는 거 많이
이걸 바로 먹으라고요?
네네네.
봤거든요.
그러니까요.
응?
어때요?
응. 진짜 달다.
네.
응?
계속 달아요? 보통 처음만 달거든요.
근데 끝까지 달아요.
엄청 달아요. 달고 안에 보시면 지금도 반짝거리는 게 이게 다 수분이거든요.
헉, 어머나.
팡팡 터지는 수분 보이시죠? 다른 고추에 비해 수분 함량이 많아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데요. 가지고추는 햇살을 많이 받을수록 색이 더 진해지고 맛도 더 달아진다고 합니다.
이렇게 한 뼘 정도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나무를 잡고 고추를 잡고 이렇게 위로 꺾어주시면 돼요.
아, 그냥 손으로 톡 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네.
오, 간단하다.
한번 따보실래요?
생각보다 수확 방법이 간단해 누구나 손쉽게 딸 수 있겠더라고요. 이 가지고추를 수확하다 보니 제게 기막힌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.
아니, 지금
바로바로 개봉박두! 할리우드에 가위손이 있다면 6시 내 고향엔 가지고추손이 있다.
가지고추손?
어때요? 제 가지고추손 멋있죠?
오, 작품 나온다, 작품 나온다.
엉뚱한 건 1등이네요.
수민 씨 지금 뭐해요?
아우, 사장님, 요거 가지고추손, 가위손 같지 않아요?
아니, 지금 이게 최상품인데 지금 이걸로 뭐 하는 거예요?
이게 최상품이었어요?
곱고 크고 길고 이게 최상품이란 말이에요.
아, 또 고르긴 잘 골랐네. 아이고, 이런 애들로 수확하면 되는 거죠?
열심히 열심히 하란 말이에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요걸로 이렇게 수확하면.
아, 진짜.
보는 눈은 있었는데.
시청자 여러분, 가지고추를 고르실 땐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곧고 크고 긴 가지고추. 이 사장님 등산을 떠밀려 열심히 일했는데요. 금세 한 바구니 채웠습니다. 이젠 가지고추 맛봐도 되겠죠? 이 소풍하면 생각나는 음식 김밥. 하얀 밥 위에 햄, 달걀, 단무지, 그리고 길게 썬 가지고추를 올려주고요.
이렇게요?
이제는 잘 말아줘. 이렇게 잘 눌러주면 아삭아삭 식감이 살아있는 가지고추 김밥 완성입니다. 또 식탁에 고기 반찬이 빠질 수 없겠죠. 돼지고기와 가지고추를 넣은 가지고추 제육볶음까지.
또 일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으니까 요 가지고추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.
네.
와, 잘 먹겠습니다.
네.
한번 볶았는데도 이 소리 봐요. 이게 사각사각 아삭아삭한 소리가 진짜 많이 나네요.
이렇게 열을 가하면 조금 쫄깃쫄깃한 맛도 생기고, 네, 맛이 좀 달라져요.
아무래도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다 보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리할 때 막 고추 넣으면 좀 이렇게 매워지고 좀 칼칼해지는 맛인데 사실 요렇게 하면 요 단맛이 고기의 감칠맛까지 쫙 잡아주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.
네.
또 가지고추가 들어간 김밥이라니 어떤 맛일지 궁금하시죠? 과연 그 맛은요? 아우, 궁금하더라고요.
전 이게 진짜 궁금했어요.
오이 안 넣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거 사실 달아가지고 단무지도 필요 없을 것 같아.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.
네. 맛도 좋고 모양도 좋고 일석이조예요.
아우, 요 가지고추가 진짜 가지가지하네요, 사장님.
네.
너무 맛있다. 이런 것 좀 많이 좀 키워주세요.
네, 많이 키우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아유, 아니요. 노력 가지고 안 돼. 오늘 또 카메라 쫙 있으니까 가지고추 홍보 한번 해주세요.
네. 아, 그럼 네, 햇살 좋고 물 좋은 밀양에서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키우는 가지고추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아우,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 주세요.
요즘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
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일품인 가지고추. 보랏빛 매력 속으로 빠져보라. 지금까지 창원이었습니다.